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까지는 새롭게 세워질 새 성전과 그리고 그곳에서 드려지는 새로운 제사, 그리고 회복된 이스라엘이 거주하게 될 새로운 땅에 대한 종말론적인 환상을 다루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44장에서부터 46장까지는 새 성전에서 드려질 새 제사에 관련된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에스겔서 44장의 말씀은 바로 44장에서 46장 이야기하고 있는 새 성전과 관련된 내용의 시작이 되는 부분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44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여호와의 임재 통로였던 이 동문을 폐쇄하는 내용과 이방인들이 이 성전에 출입하지 못하게 할 것을, 즉 이방인들의 성전 출입을 금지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으로 오늘의 본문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때문에 우상은 물론이거니와 우상 숭배자들과 같은 이런 이 부정한 사람들과 부정한 것들이 결코 있어서는 안 되고 그것들로 인해서 더럽혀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고 그 성전이 파괴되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된 주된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의 성전에 이방인들이 출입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과 이 가증한 우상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성전에 대한 규례를 주시면서 다시는 이방인들이 이 하나님의 성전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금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접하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런 세상의 허탄한 것들이, 그리고 이 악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지 못하도록 더욱더 거룩과 성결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하며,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과 성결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성도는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분께 집중하고 주목하며 나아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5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당신께서 보이시고 가르치신 이 성전에 관한 모든 규례와 그리고 성전 및 성소의 출입구 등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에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 이러한 법칙은 비단 선지자에게만 적용되는 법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주목해야 되는 이러한 영적인 법칙은 하나님의 백성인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칙이고 명령이었습니다. 즉 선지자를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시의 말씀에 주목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 주목이라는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사전적인 의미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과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 환상에 그들이 모든 관심을 집중하고 그리고 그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도록 힘썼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을 힘써야만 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그 일만이 자신들이 나아가야 할 인생의 길에 바른 소망을 제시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삶을 살아가야만이 하나님 백성다운 온전한 삶을 살아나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하늘 백성의 삶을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말씀에 주목하고 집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모든 나라들 가운데 구별되어지고 선택되어져서 하나님께로부터 제사장 나라의 영광과 소명을 부여받은 그러한 민족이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 나라로부터 철저히 침략당하고 짓밟히고 멸망을 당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은 제사장 민족과 같은 그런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이러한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일까요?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관심과 집중을 기울이지 아니하고 그분이 주신 그 말씀을 바르게 지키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우리에게 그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가르침에 의하면 성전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이 결코 출입할 수 없는 곳이었으며 우상과 같은 가증한 곳으로 결코 더럽혀서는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이방인들을 출입시켰고 그리고 그곳에 우상을 세우고 숭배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들의 이 죄악과 가증스러운 행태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이러한 불행스러운 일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여러 규례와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것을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주목하며 나아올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당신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더욱더 마음에 새겨 나아오도록 요구하신 바는 바로 이것이 진정 복을 받고 형통한 삶을 사는 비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나가는 일만이 징계와 심판이라는 불행과 비극을 차단하는 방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선지자에게 더욱더 당신께 주목하고 관심을 기울여 나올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시의 말씀, 그 모든 말씀은 바로 영육간의 유익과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한 방편이 되는 말씀이며 또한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는 복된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과 뜻을 따라 살고자 힘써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욱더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에 관심을 기울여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캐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지금 나는 무엇에 집중하고 있고 무엇에 주목하고 있는지를 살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주목하고 관심하고 있는 나의 모습이 발견되었다면 다시금 우리의 영적인 시선과 관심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만 집중하고 주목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항상 우리가 집중하고 주목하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 속에 담긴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온전히 순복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삶을 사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제 사독 계열의 이 레위 제사장들에 대한 그런 말씀의 언급과 그들이 계속해서 제사장직을 이 새 성전 가운데서 제사장직을 유지해 가면서 이 제사장이 행하며 나가야 될 그런 관련 규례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들이 이 31절의 말씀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제사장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섬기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이 제사장입니다. 때문에 이 제사장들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했고 또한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이 강해야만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들로 인해서 패망하기 전에 이 레위지파의 제사장들 중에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을 제외한 나머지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악을 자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그들은 새 성전에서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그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고 일반 레위인들이 수행하던 그런 잡무를 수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은 이 새 성전에서 영광스러운 제사장의 직분을 독점하며 나아가게 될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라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직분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매우 영광스러운 칭호이고 지위가 되고 있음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이렇게 영광스럽고 굉장히 소중한 칭호가 지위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거룩함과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살아나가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주목해야 할 모습은 오늘 이 하나님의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그 제사장의 그런 직분과 그 지위를 빼앗기고 일반 레위인들이 행하는 그런 잡무를 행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제사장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왕 같은 제사장의 그런 직분과 그 직분에 해당하는 그런 소명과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영광스러운 직분을 빼앗기고 안타까운 모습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성도라는 그 직분과 이 지위, 이 칭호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소중한 것인가를 항상 기억하여서 이 성도라는 지위와 직분에 맞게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헌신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소중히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고자 힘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마땅히 세상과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을 더 의식하고 앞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바와 같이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관심을 기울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집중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독 계열 외의 제사장들이 이 새 성전에서 일반 레위인들이 수행하는 그런 잡무를 이행하게 된 그 까닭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백성들과 같이 타락하고 일반 백성들과 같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제사장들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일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그들은 타락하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제사장의 직분과 그 지위를 박탈당하게 되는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역시 우리가 더욱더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도 성도라는 소중한 지위와 직분이 주어졌고 성경은 성도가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사람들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더욱더 하나님께로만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께로만 주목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제사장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 가지고 주목하게 된다면 우리 역시 그들과 같이 변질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모두는 더욱더 집중하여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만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더욱더 헌신과 또 열의를 가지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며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제사장들에게는 하나님의 기업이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에 제사 드리러 오는 그 백성들의 그 제물이 그들의 분깃이 되고 그들의 기업이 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제사장들이 변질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에 대해서 구약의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를 드리지 못함으로 인해서 제사장들에게 돌아가야 할 그 분깃이 원활하게 공급되어지지 못하였기 때문이다라는 그 이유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제사장들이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더욱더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자신의 그 분깃을 더욱더 차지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변질된 모습을 보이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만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며 나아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분깃이 줄어들고 그리고 자신들이 그 백성들로부터 원활하게 그 자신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그 분깃의 내용들이 줄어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세상에 관심을 두지 않고 세상에 주목하지 아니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며 자신들에게 주어진 제사장의 직분을 온전히 수행하며 나아갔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즉 다른 제사장들과 같이 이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백성들과 함께 우상숭배라는 그런 죄악의 길에 빠지지 않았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이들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분명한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이들은 분명히 기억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고 그 믿음 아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온전한 직분을 감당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실 새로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사드리며 나아가는 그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독점하며 나아가는 은혜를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봉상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과 사람을 바라보고 의지하게 되면 결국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세상을 더 의식하고 사람의 눈치를 봄으로 인해서 내가 큰 유익을 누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큰 이익을 봄으로 인해서 내가 형통한 삶을 살아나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하는 삶은 결국 우리를 비참한 지경으로 이르게 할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의 시선만을 의식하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 모두는 세상과 사람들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칭찬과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성도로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성도의 직분과 역할을 잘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수고하는 자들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자신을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아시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필요까지도 최상의 것으로 채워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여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넘치는 은혜와 복을 당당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